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요즘 액괴 영상을 자주 안 올려서 컬러 클레이로 액괴를 만들어 볼 건데요. 먼저 준비물은 컬러 클레이 물입니다. 저는 이거 컬러 클레이랑 물 이미 섞어놨고요. 아니, 컬러 클레이래. 클레이나라 클레이. 이건데요. 이거 다이소에서 3,000원에 파는 클레이인데 향기가 있어요. 근데 향기가 되게 좋아요. 진짜 좋아요. 그 다음 아모스 물풀, 착풀도 아마 될 거고요. 근데 이 양 조절을 좀 못하면 손에 묻어요. 물풀이. 근데 양 조절 못할 일은 거의 없으니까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시간 나시면. 일단 완성작이 잠시만요. 근데요, 얘는 물풀을 너무 많이 넣어서 살짝 망작이었는데 물을 좀 더 섞었어요. 그랬더니 좀 괜찮아졌어요. 안 묻어요. 네, 아예 안 묻는 거 아니고 살짝 묻어요. 하여튼 이게 이거 거의 물액괴예요. 거의. 자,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여기 컬러 클레이랑 물을 이렇게 될 때까지 한 7시간 놔두세요. 그럼 이렇게 안돼, 흘렸어. 흘렸어. 섞으세요. 지금 흘렸거든요. 네, 닦아주고 왔습니다. 이렇게 저처럼 물을 만들어 주셨으면 섞을 통에다 담아주세요. 물만. 이번엔 좀 크게 만들 거예요. 담아주셨으면 이런 식으로 하얀색이 좀, 하얀색이 아니라 그 점토가 조금 떠다녀요. 녹아서 그게 정상이고요. 그게 들어가야지 액괴의 성공률이 50% 이상 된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. 떠다니는 게 들어가야지. 엄마야. 그 다음에 떠다니는 게 보이시면 물풀을 2분의 1 넣어주세요. 2분의 1 이상 넣으면 손에 묻습니다. 그 물풀이 끈적끈적한 게. 지금 물풀을 남은 건 다 쓰려고 새 거 하나 있거든요. 근데 아까워서 남은 거 다 쓰려고 계속 재사용하고 있답니다.
이제 얘도 끝인가 보네요. 얘네들도. 이렇게 넣으시면 섞어주세요. 착풀로 하시면 그 다음에 계속 섞어주세요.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. 근데 얘가 향기가 나요. 무슨 향수 향기 같은 게 나는데요. 그게 정상이에요. 이런 식으로 되는데요. 이게 계속 섞다 보면 아마, 저 잘은 몰라요. 아마 뭉치실 거예요. 반반이지만 안 뭉칠 확률도 50%이지만 근데 여기서 그냥 바로 뭉치게 하시려면 소다를 넣어주세요. 이 정도? 그러면 바로 뭉치거든요. 넣어주셨으면 섞어주세요. 바로 뭉치려고 하죠. 잠시만, 이렇게 되잖아요. 뭉치려고 하는 게 아니고 물처럼 되잖아요. 이 상태에서도 계속 섞어주세요. 그러면 뭔가 딱 떼지세요. 여기서 저처럼. 그런 다음에 이 상태에서 조금 더 섞으면 뭔가 탱탱해질 거예요. 살짝. 그쵸? 저처럼. 탱탱해지실 거예요. 그럼 완성이에요. 간단하죠? 준비물도 몇 가지 없고, 얘는 다시 말하지만 얘는 그 클레이나라 클레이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 향기도 나요. 액괴에서. 이거 제목은 클레이나라 클레이로 향기 나는 액괴 만들기로 하겠습니다. 이게 딱 떼져요. 식으로 이게 손에 안 묻네요. 물풀이 이건. 이것으로 클레이나라 클레이로 향기난 액괴 만들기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